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월 십사일 주식 정리해드리는 충남. 오늘도 시장 정리부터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뉴욕 증시는 구월 씨피아이 충격에도 불구하고 영국의 일부 감세안 처리로 인한 이 저가 매수세 유입이 굉장히 크게 나오면서 예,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악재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호재 하나가 모든 걸 뒤덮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씨피아이부터 어떤 내용 나왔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미국의 구월달 씨피아이는 전년 동월 대비 팔 점 이 퍼센트, 전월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올라서 각각 시장 예상치를 영 점 일, 영 점 일 웃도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변동성이 큰 음식과 에너지를 제외한 근원 씨피아이 역시도 육 점 육, 영 점 육을 기록을 하여 영 점 일, 영 점 삼을 웃도는 수치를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계속해서 높은 수치를 유지를 하다 보니까 금리가 계속 올라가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물가가 잡히지 않는구나라는 시장의 시선이 확 몰리는 모습이 보여주었고, 연준 역시 여기에 반응을 할 것이다 라는 시선들 때문에 일단 씨엠이 페드워치에 따르면 연방기금 금리선물 시장에서 연준이 십일월 달 금리를 원래는 오십, 칠십오였다면 이번에는 칠십오 비피, 백 비피 요렇게 갈렸습니다. 그 중에서도 칠십오 비피 인상 가능성은 구십육 점 육 퍼센트고 백 비피는 삼 점 사이긴 한데, 일단은 원래 오십, 칠십오에서 칠십오, 백으로 나눴다는 건 지금 현재 시장의 물가 부담은 상당히 커져 있는 상황이다라는 걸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연준이 금리를 인상을 진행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전 세계가 아니라 미국을 한정을 하여 이 미국 내 경제가 좋느냐 안 좋느냐 요걸 보잖아요. 자, 그런데 미국의 고용은 괜찮습니다. 지난주 신규 실업보험 청구 건수는 이십이만 팔천 명, 구천 명 증가를 기록하는 수치를 기록을 하였는데, 이게 상당히 괜찮은 수치다 보니까 아, 연준은 여러 가지를 놓고 봤을 때 금리 인상을 진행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거리낄 게 없겠구나. 자, 그렇기에 장 초반에 하락이 나왔던 겁니다. 근데 이제 장 중반에 요런 내용이 나왔어요. 영국에서 재정 건전성의 위기를, 위험을 줄 수 있다라고 했던 요 감세안에 이 원래 사백삼십억 파운드였는데 최대 이백사십억 정도를 파기하겠다. 이게 딱 나오면서 어? 야, 영국의 리스크가 줄어들었네? 유럽의 리스크도 줄어드는 거 아니야? 자, 그러면 악재가 사라졌으니까 지금 나쁘지 않겠다 해서 저점 매수세가 확 몰려갖고 뉴욕 증시에 괜찮은 모습이 보여졌고, 이게 아시아 쪽으로도 긍정적으로 연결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금리에 대한 리스크는 조금 더 커졌습니다. 요거 오늘 지나고 다음 주에 다시 한번 대두된다면 약간의 조정을 하는 데 있어서 영향을 줄 수 있는 뉴스다라는 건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서 보셔야 돼요. 자, 국제유가는 더블유티아이 기준 팔십구 점 일일 달러로 이 점 일일 퍼센트 상승 마감하였고, 채권 하락, 달러 하락, 금 가격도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뉴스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제일 먼저 자, 소비자 물가지수는 계속해서 오르고 있습니다. 이 가파른 상승세 모습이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이게 이 퍼센트가 되기까지는 연준은 계속해서 금리를 올릴 것이다라는 거 계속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미국의 고용은 좋습니다. 지금 여기에선 팔월 이후 실업보험 청구건 숫자가 계속해서 증가하는 모습 때문에 악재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하겠지만 전체적인 절대값으로만 놓고 본다면 지금 이 수치는요, 굉장히 낮은 수준입니다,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이것 조금 올라갔다라고 해가지고 연준이 이거 금리 인상하는 거 주춤하는 거 아니냐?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자, 그 다음으로 예, 아무래도 월가 역시도 이 금리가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십일월 달 원래는 칠십오, 그리고 십이월 달 오십이었던 게 둘 다 칠십오 비피 인상 가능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긴축에 대한 속도감에 대해서 어느 정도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지금 이제 맥시멈을 딱 봤을 때 원래 시장 예상치가 사 점 오에서 사 점 칠오고 이 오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조금 하긴 했지만 이게 과반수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오에 대한 이야기가 확 올라왔다라는 걸 일단은 바클레이즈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이것 말고 다른 은행들에서도 충분히 비슷하게 생각하고 있는 내용들이 있다 보니까 아, 일단 고점이 조금 더 높아질 수도 있겠구나. 요거를 이제 감안하시면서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금리 계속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주택담보 금리도 마찬가지로 올라가고, 주택뿐만인가요? 렌탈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다양한 부분들의 금리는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특히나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 부동산이 영향을 상당히 크게 받겠죠. 이번에 한국은행 총재가 이야기한 걸 보면은 일단 미국보다는 금리를 낮게 유지를 하면서 어, 어느 정도 이 차이를 둬서 대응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일단 미국이 이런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은 한국 역시도 지금 원래 생각을 했던 고점보다는 조금 더 높아질 수 있다라는 걸 감안을 하면서 살펴봐야 되겠죠. 자, 그런데 낮게 유지를 한다라는 것 자체가 이 달러 강세를 어느 정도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수혜를 받는 기업들, 좀 손실을 보는 기업들까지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확실한 건 부동산은 망가지겠네요. 이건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영국 파운드와 길트 가격 급등, 미니 예산안 추가 철회 논의. 아까 말씀드렸던 원래 사백사십억, 다시 사백삼십억 파운드에서 이백사십억이 이게 폐기가 되는 겁니다. 그럼 남은 게 대략 한 백구십억 파운드 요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죠. 물론 이것마저도 폐기가 되게 된다면은 너무 좋죠. 근데 이제 이 정도 나온 것만으로도 굉장히 긍정적이다 해서 이제 앞부분에 봤던 이러한 악재들을 이 뉴스 하나가 전부 다 뒤덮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런 모습이 보여지다 보면은 이제 아무래도 여기에 타격을 크게 받는 국가들이 하나씩 생길 수밖에 없기는 하겠죠. 그랬을 때 지금 엔화의 가격이 계속해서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요 부분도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일단 일본이랑 한국이랑 확실히 다른 점이 있는 게 뭐냐 하면 가계부채의 차이를 보게 된다면 우리나라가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인당으로 봤을 때. 그렇다는 얘기는 이게 엔화가 어느 정도 안정세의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어느 순간 얘네들은 이 엔화가 가격이 싼 거 요거를 바탕으로 이 수출에서 엄청난 강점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일본이 지금 상황에서 이 긴축을 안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지는 게 뭐가 있냐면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일본의 최근에 몇십 년 동안 최대 목표는 연간 경제 성장률 일 점 오인가 이 퍼센트 넘기는 거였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물가가 <laughs> 이번 사태를 통해 가지고 이 점 오 퍼센트인가 올라갔어요. 이게 뭔 소리냐? 얘들은 지금 상황을 최대한 유지하고 싶어 할 것이다. 몇십 년 동안 자기들 혼자서 죽어라 노력해도 안 됐던 게 시기 잘 맞아서 이제 막 되고 있는데 굳이 이러한 상황을 지금 깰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자, 그랬을 때 이제 문제가 뭐냐? 일본이랑 한국이랑 이 경쟁 분야인 부분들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이게 아무래도 가격이 일본이 조금 더 쌀 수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어느 정도 이 밀리는 부분이 분명히 생길 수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사는 주식이 일본 쪽과 맞닿아 있는 부분이 있는지 요거 꼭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이제 미국 쪽과 중국의 대립이 계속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자, 미국 쪽에서 한 대 때리니까 이번엔 중국 쪽에서 미국 내 통신 장비 판매를 전면 금지할 계획이다라고 하면서 반격을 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물론 미국 쪽에서 트럼프 때부터 이 통신 장비 사는 거 많이 줄어들거나 이제 거의 없어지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서 이게 얼마나 실효성이 있는지에 대한 부분은 의구심을 가지면서 볼 수밖에 없긴 합니다만, 이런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을 때 우리가 추가적으로 기대할 수 있는 거, 친미 국가들 따라갈 거 아니에요. 자, 그랬을 때 삼성 역시도 아, 통신 장비 잘 팝니다. 자, 그렇다는 얘기는 삼성이 굉장히 큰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아진 상황이다. 여러분들이 모르시겠지만 삼성에는 반도체만 있는 게 아닙니다. 통신 장비의 매출도 조 단위를 지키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요거 한번 기대를 해보면 좋고, 여기에 부품 납품하는 회사들도 하나씩 살펴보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지금 중국의 영향력을 줄이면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도 지금 이제 그 이외의 국가들의 영향력을 키워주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한국 얘기 바로 나오고 있죠? 그렇다는 얘기는 이 한국의 배터리 쪽 다시 한번 봐도 괜찮을 것 같고, 수소풍력 이쪽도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야, 이거 지금 계속 뭐 풍력 얘기, 태양광 얘기 이런 것만 나오고 있는데, 이 풍력은 요즘 약간 주춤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지만 다시 올라가는 모습 볼 수 있고, 수소 역시도 이런 모습 볼 수 있겠구나. 거기에다가 배터리 역시도 미국의 효과 제대로 볼 수 있겠구나. 이렇게 기대를 하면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아셔야 될 게, 암모니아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미국 쪽에 투자? 요거는 생각보다 그렇게 안 셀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감안을 하셔야 되는 게, 미국은 가스도 직접 생산을 하고 원유도 직접 생산을 하잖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얘네는 지금 수소 단가가 되게 낮아요. 물론 운송을 위해서 암모니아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연구개발을 진행을 할 수는 있겠지만 우리나라만큼 그렇게 적극적이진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은 연료전지 부분 이러한 쪽으로 해서 집중해서 보는 게 어떨까 싶네요. 뭐 소재나 이런 쪽 봐도 괜찮을 것 같고 돈 구하기 힘들 거예요. 임상 비용이 한두 푼 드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이러한 겨울은 이 특정한 몇몇 종목을 제외를 한다면 금리가 인하되는 시즌까지는 어, 많이 좀 어렵지 않을까. 자, 이러한 부분은 이제 참고를 하시면서, 물론 이건 제 개인의 의견이기 때문에 아, 얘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구나 정도로만 여러분들도 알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러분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은 이렇게 텔레그램 공부방을 통해서 아침에 제가 새벽에 일어나갖고 싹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이런 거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자, 같이 한번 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영상 소개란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 클릭 한번 하시고 입장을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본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오늘 이 영국발 호재 때문에 악재가 뒤덮이면서 올라가주는 모습, 요걸 좀 확인을 할 수는 있는데 아직 완벽하게 안심을 할 단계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래도 위쪽의 저항이 점점 낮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기대감을 완벽하게 없애기도 좀 그렇다라고 했을 때 현재 어떤 걸 좀 봐야 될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이 공매도가 조금 감소를 하였다, 이러한 내용이 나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보통 저점 부근에서 차근차근 물량을 던져 나갔을 때 이러한 것들이 많이 보여진다라는 걸 생각을 한다면 어, 일단 계속 비슷한 뉴스가 나온다라고 했을 때 완벽하게 급등까지 힘들더라도 자리 잡기 정도는 어느 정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뉴스가 이 공매도 감소에 대한 내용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주가가 하락을 하긴 하지만 일단 이 매도 벽이 조금 얇아진 느낌? 요걸 생각을 해볼 수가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두산 같은 경우에는 이 자회사인 밥캣이 이 미국 쪽의 공장을 새로 증설하면서 이 강달러 효과를 어느 정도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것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게 된다면 이전 뉴스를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 미국 쪽에서 원전 수주를 받을 수 있는 것들이 몇 가지가 보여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한국과는 별개로 미국 쪽에서도 굉장히 이 부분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것이죠. 그랬을 때 일단 미국이 수주를 받았을 때 두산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주요 협력사로 참여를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협력사로 참여를 하게 된다면 달러로 돈을 받겠죠. 그러면 이 달러로 돈을 받았을 때 실적도 올라가는 모습을 기대하기가 괜찮을 것이고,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에도 이제 계속해서 이 원전 수주를 위해서 이 움직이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실제로 이게 성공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미국도 미국이고 한국도 한국이고 두산 입장에서는 쌍끌이로 이 돈을 벌어오는 걸 기대하기가 괜찮을 것이고요. 이외에도 지금 이 미국에서 수소 산업에 관한 부분들도 한국 기업들과 이제 발을 맞춰서 움직인다. 제가 오늘 시장 정리를 통해서 이제 말씀드렸던 부분이죠. 두산 같은 경우에는 한국의 수소시장에 있어서 가장 탑급 기업 중에 하나다 보니까 여기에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고, 풍력 관련해서도 한국 해상풍력 일 등이 어디다? 두산이다. 자, 그러면 엮이고 설키는 것들이 너무 많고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 사업적인 부분은 너무 긍정적이다라고 평가를 하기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말씀드렸던 이 가스터빈에다가 수소 혼소하는 거, 이거는 무조건 향후에도 계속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런 부분으로 놓고 봤을 때 현재 수급을 딱 보면은 일단 어제 이 음봉 자리에서 외국인이 굉장히 많이 샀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관이 던지는 물량을 저점에서 외국인이 다 받아냈다라는 것인데, 현재 위치에서 이러한 수급이 계속해서 연결이 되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 어느 정도는 공매도를 해결하기 위한 매수세다라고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지만, 나중에는 이게 쭉 연결이 되면은 저점 매수세로 연결이 돼서 상승을 하는데 큰 도움을 줄 수 있거든요. 외국인 플러스 계속 연결되는지 이거 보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차트를 한번 보게 된다면 일단 지지라인부터 봐야 되는데, 일봉으로 놓고 본다면 크게 막 인상 깊은 부분이 요 가격적인 저항, 요거 말고 안 보입니다. 근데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위치는 주봉으로 놓고 봤을 때, 월봉으로 놓고 봤을 때 굉장히 강력한 지지라인이 겹치는 라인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위치에서 조금 더 빠지더라도 아래쪽 우리 봤던 요 가격대 이탈하는 거 아니라면 일단 조금 더 봐도 괜찮을 것 같고, 그렇게 옆으로 조금 횡보해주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이제 본격적인 반등을 위해선 어떤 걸 봐야 되냐, 이 핑크색 선만 보시면 된다. 지금 벌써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현재 이제 만약에 이탈하는 모습이 다시 한번 보여지게 된다면 네 번째 돌파 실패하는 모습이 되겠죠. 자, 그런데 만약에 성공한다면 좋은 거고, 네 번 이탈을 시, 다시 네 번 돌파를 실패를 성공한, 다시 네 번째 돌파를 실패한다라고 하더라도 다시 한번 바닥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줘서 다섯 번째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어떻게 될까요? 확률이 더욱더 올라가는 그림을 기대하기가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그렇게 돌파를 해주게 된다면 과거를 봤을 때 최소한 이십일선 부근까지는 요렇게 시도를 해주는 걸 볼 수가 있고, 자, 당연히 이십일선까지 돌파를 했을 때에는 추가적으로 이렇게 육십일선까지 간 모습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 우리 이런 거 보면서 일단 여기까지는 기대하기 괜찮고 여기마저 뚫었을 때 조금 더 높은 위치까지 이렇게 갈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은 두산에너빌리티 정리가 끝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을 보면서 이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굉장히 힘든 거 알겠지만 그래도 총정리하면서 향후에 우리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본다면, 일단 첫 번째, 나오고 있는 회사의 뉴스는 꾸준하게 봐야 되는데 지금 달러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에도 매우 좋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여기에 따른 이 수혜 기대하기 괜찮다. 두 번째, 수급을 놓고 봤을 때 지금 어제도 외국인이 상당히 많이 매수를 해줬는데 이 공매도 이제 상환 이후에도 계속해서 매수세가 외국인 쪽에서 이어지게 된다면, 그리고 기관도 받쳐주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저점 반등 기대하기 괜찮다. 자, 세 번째, 수급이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지라인 현재 위치에서 주봉과 월봉에 굉장히 두터운 거 있으니까 요걸 기준으로 놓고 보는 거 괜찮고, 그 다음에 이 지지라인 확인을 했다면 이제 돌파를 위해선 무조건 십일선만 돌파를 해주면 된다. 그러면 일 차적으로는 이십일선까지 가주는 건 기대하기 괜찮고, 이십일선까지 뚫어주게 된다면 육십일선까지 보는데 일단 사백팔십일선도 보여주는 게 있다 보니까 이건 상황을 봐서 전략 대응을 하되 일단 육십일선을 봤을 때 추세 안 꺾인다면 사백팔십일선까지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에너빌리티 일단 언제, 어, 다시 현재 어떻게 봐야 될지에 대해서 정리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일단 오늘 이 영국 시장의 이슈로 인해서 숨 돌릴 수 있을 만한 내용들이 나와서 어, 일단 식은땀은 닦을 수 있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어, 이 십일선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돌파해서 자리 잡고 쭉 올라가서 우리 웃는 얼굴로 다시 과거의 이 상승장처럼 여기서도 이렇게 반복되는 거 하나씩 하나씩 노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정말 정말 힘든 시장 오래됐는데 고생하셨고요. 이 큰 도움이 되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